자, 첫 번째 페이지.
그 비판의 대신 그가 보상받는 힘이 모두를 결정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기술이 인간을 가짜로 배신하는 파괴적 영향. 두 번째, 보완하는 힘. 기술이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는 건설적 영향력. 기술은 동시에 영웅과 악역을 수행하며 일자리를 없애는 동시에 다른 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듭니다.
넘어가서.
과거 예측의 오류, 우리 조상들의 실수, 복제하는 힘의 성립이 되는 대책, 보완하는 힘의 강력함을 과소평가, 보완 요소를 만드는 기술. 이러한 비판이 자동화에 대한 과거 우려와 폭넓은 이유를 설명합니다.
다음 페이지.
수요의 한계와 한계. 첫 번째, 기계의 한계. 기계는 복잡한 문제 해결, 창의적 사고, 감성적 이해와 같은 인간 고유의 과업들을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인간 고유의 역할. 공감, 비판적 사고, 윤리적 판단 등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핵심 역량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세 번째, 증가하는 인간의 가치. 기술이 발전할수록 인간 고유의 능력을 요구하는 새로운 직무와 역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이 기술 실업, 실업을 무시해온 이유, 대체하는 힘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자, 이것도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The future of work depends on two forces. 미래의 일은 두 가지 힘에 달려 있다. 즉, 어, harmful substituting force. 해로운 대체하는 힘, 그리고 도움이 되는 보완하는 힘, 이 두 가지 요소에 미래, 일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해로운 대체하는 힘이 뭐고 도움이 되는 보완하는 힘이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이 뒤에 나올 거라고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거기에 a helpful complementing one에서 그 one이 지칭하는 게 뭡니까? 앞에 나와 있는 force를 대신 나타내주는 부정대명사이지요. Many tales have a hero and a villain. <coughs> 많은 이야기에는 <clears throat> 영웅과 악당이 있습니다. 자, 이 영웅과 악당이 어떤 존재인지 fighting이 설명하고 있는 거지요. 비동사 없는 ing가 앞에 나와 있는 a hero와 a villain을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서로가 싸우고 있어요. 무엇을 위해서? Dominance, 지배권을 놓고 서로 싸우고 있는 영웅과 악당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야기 속에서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plays both roles at once. Play a role이 원래 어떤 역할을 하다 그런 얘기죠. 여기는 두 가지 역할들을 한다는 거지. At once, 한 번에, 동시에. 컴마 다음에 ing 나왔습니다. 분사 구문이라고 그랬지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한다 그랬습니다. Displacing workers, 노동자들을 대체하면서 while, 동시에 어, raising the demand for their efforts elsewhere in, in, in the economy, 수요를 증가시키면서. 뭐에 대한 수요? 그들 노력에 대한 수요. elsewhere, 어딘가 다른 곳에서, 경제 분야의 어딘가 다른 곳에서 그들의 노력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면서 노동자들을 또 대체시키는 두 가지 역할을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동시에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자, 선생님 잠깐 볼까요? 너희들 아마 상상이 안 되겠지만 아주 오래전에 버스를 탈 때 버스에 문이 몇 개 있었을까요? 가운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버스를 타잖아. 버스 요금 어떻게 냈을까요? 돈을 냈어요. 실제 돈. 그럼 누가 받아요? 기사 아저씨가 돈 받을 수 있어요? 시간 없어. 그래서 버스에 차장이라고 있었어. 차장. 여자 분들이 이제 버스 차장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앞에다가 전대를 차고 돈을 받고 돈을 거슬러 주고 버스 안에서. 그리고 정류장에서 버스가 서면 자기가 먼저 내려갖고 승객들 내리는 거 다 받아주고 다시 또 올라타서 오라이 하면은 기사 아저씨가 그거를 보고도 출발하는 거야. 전국의 버스 차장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이 버스 회사에 문제가 많았어. 왜 그러냐면 자동화되거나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부 버스 기사와 차장이 현금이잖아요. 현금. 그 당시 토큰이 나오기 전이야. 버스표 나오기 전이야. 그 현금을 가지고 임의로 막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스 회사 입장에서 볼 때는 돌아버릴 거 아니야. 그치? 이것저것 검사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인권 침해 문제도 나오고 막 그러는 상황에서 거기에 대한 보완책으로 나온 게 뭐예요? 버스 차장을 없애겠다야. 그러니까 들어올 때와 나갈 때를 달리 해가지고 이때 버스 차장의 역할을 하던 그 사람들의 일자리가 대거에 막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막 데모 나고 난리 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일자리를 displace, 대체하면서 그럼 이 사람들이 갈 데가 없어요? 경제에서 그들이 버스 차장으로 했던 그 노력에 대한 수요가 다른 분야에서도 동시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처음엔 약간의 혼란이 있기는 했지만. 내용 이해됐지요? 지금은 뭐 완전히 카드로 다 해버리니까 이건 뭐 부정이 들어올 여지가 없어진 시스템이 된 거지. 뭐 때문에? 테크놀로지 때문에. 됐습니까?
아, 그 다음 문장 들어가서요. This interaction, 이러한 상호작용이 설명에 도움을 줍니다. help 사역동사라 뒤에 동사 원형 explain 나온 겁니다. 뭐를 설명하는 데 도움을 주느냐면 의주동이 나와 있지, 그치요? 어, 왜 과거의 걱정거리, 자동화에 대한 걱정거리들이 displaced, 잘못되었던 것인지를 설명해 준다. 옛날에는 자동화되면은 그 일을 하던 노동자들이 다 일자리를 잃게 된다 그래가지고 반대 엄청나게 했지요. 이게 자동화에 대한 우리의 걱정들이 잘못되어졌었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데 도움이 준다는 거예요. 자동화된다고 해서 일자리 없어지는 게 아닌데 이런 얘기지. 그 일을 하던 사람들은 다른 쪽에서의 수요를 또 어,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소중한 요인들이 되는 거죠. 우리의 ancestors, 조상들이 had predicted, 예측했었습니다. 잘못된 승자를 그 싸움에서. 잘못된 승자를 예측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자동화만 승리한다고 생각한 거지, 그치? 이게 잘못됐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때는 어, underestimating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과소평가하고 있었던 거지. 그것도 quite, 대단히 how powerful the complementing force would prove to be. 얼마나 강력한지를. 뭐가? 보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어, 증명하는 것을, 증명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과소평가하면서 또는 단순히 무시하면서 그러한 factor, 요인을 altogether, 완전히 무시하면서 그 싸움에서의 잘못된 승자를 우리 어, 조상들이, 선조들이 예측했었었다라는 거죠. 기술의 등장이 어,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시켜서 완전히 파괴적인 힘으로만 작용하는 것은 아닌데 어, 일방적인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 그런 얘기겠죠. 그것은 또한 helps to explain, 자, 설명하는 도움을 준다 그랬는데 똑같이 아까 help 다음에 그 앞에 문장은 동사 원형 나왔고 여긴 to부정사 나왔잖아, 그치? 왜 그래요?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라고 작가가 생각할 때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to부정사는 간접적인 도움을 준다라고 할 때는 to부정사를 쓰는 거예요. 이게 틀렸다고 보면 안 됩니다. 같은 지문 내에서 왜 동사 원형이 나오고 to부정사 나왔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틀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보통 지문에서 답을 찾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문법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형태로 지문에서 답을 찾는 경우에 삼 등급이나 그 이하의 아이들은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틀렸다고 합니다.
자, 그건 또 어, 설명에 도움을 주는데 뭘 설명하는데 왜 이코노미스트 경제학자들이 전통적으로 어, dismissive of the idea of technological unemployment, 기술적 실업에 대한 기술적 실업이라고 하는 것을 무시해 왔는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경제학자들도 경제학자들도 기술 실업이라고 하는 개념을 무시해 왔는데 이 기술 실업이라고 뭐냐면 there appeared to be firm limits to the substituting force. 어, 여기 there은 거기에라고 해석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도 유도부사입니다. 뭐뭐처럼 보였다라는 얘기야. 뭐뭐처럼 보였다. 그 경제학자들에게도. 어, 뭐처럼 보였냐면은요. 확고한 한계가 있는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어디에? 대체하는 힘에는 확고한 한계가 있었다. 아, 이렇게 그거를 기술적인 실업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무시했다는 거예요. Leaving lots of tasks that could not be performed by machines. 자, leaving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남겨두면서. 뭘 남겨둬요? 많은 일들. 어떤 일들, 기계에 의해서는 수행될 수가 없는 많은 일들을 그냥 남겨두면서. 그리고 증가하는 수요, 뭐에 대한? 인간이 to do them instead, 그 기계들 대신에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일들을 그냥 남겨두면서. 그러니까 생각하지 않고 그냥 기술적 실업이라고 하는 그런 어, 개념을 어, 전통적으로 무시해 왔는지 왜 그걸 설명하는 데 도움이, 도움을 준다 그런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지가 뭘까요? 요지가. 일 번이죠. 뭐 어렵지 않죠?